검은콩 풍년, 국산 서리태를 활용하는 비법을 소개합니다. 요리 꿀팁과 신선하게 보관하는 방법까지 알려드립니다. 맛있는 서리태 요리를 경험하세요. 5위입니다. 대구농산 건강한 밥상 국산 서리태 1kg 37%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맛있는 검은콩을 14,900원에 득템할 기회. 건강한 식단을 위한 최고의 선택입니다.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4위입니다. 품질 좋은 국산 서리태 800g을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59% 할인된 가격으로 건강한 검은콩의 풍미를 경험하세요. 합리적인 가격에 최고의 품질을 누리세요. 3위입니다. 월드그린 고소한 검은콩 서리태 1kg 44% 파격 할인으로 10,800원에 만나보세요. 건강하고 맛있는 검은콩을 부담없는 가격으로 즐길 기회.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2위입니다. 고소함 가득한 국내산 서리태 2kg을 21,900원에 만나보세요. 건강하고 맛있는 검은콩을 넉넉하게 즐길 기회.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1위입니다. 갓 수확한 국산 서리태 4kg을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속까지 꽉 찬 검은콩의 고소함과 영양을 가득 담았습니다. 18% 할인으로 더욱 합리적인 가격.